안녕하세요. 원킬지텔프 케이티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던 저 지텔프를 처음 시작하는데요. 혹은 지텔프 점수 정체기가 왔는데요. 어떻게 공부 방법을 세우고 또 목표는 어떻게 잡고 기간은 어느 정도 잡아야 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일단 가장 기본적인 가이드라인, 모든 분들이 전부 다 한 번은 체크를 해보셔야 할 두 가지의 가장 기본적인 체크리스트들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것에 관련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내가 어떤 레벨이고 목표 점수가 어떻다라는 걸 가지고 계실 테니까 그러한 예시들을 가지고 실제 학생분들이 어떤 문의를 주셨고 제가 어떻게 해결책을 드릴 수 있는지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공부 계획, 공부 목표를 세우실 때 고려하셔야 할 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목표 점수고요. 그래서 나는 65점 목표다, 48점 목표다, 32점 목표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일단 첫 번째는 목표 점수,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입니다. 이 두 가지 옵션을 가지고 조합이 이제 나오게 될 텐데 하나씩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목표 점수, 두 번째 영어 실력. 목표 점수부터 함께 보도록 합시다. 목표 점수는 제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봤어요. 32점 목표, 48점 목표, 65점 목표. 이렇게 목표 점수를 잡으시는 분들이 가장 많고요. 그렇죠. 이런 점수를 원하는 곳이 가장 많으니까요. 그래서 우리 TS라는 건 타겟 스코어이 될 거고 32점, 48점, 65점이신 분들이 각각 목표로 잡으셔야 할 각 영역별 문법, 청취, 독해 영역별 목표 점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만약 32점 목표라면 문법만 신경 쓰시면 될 거고요. 48점 목표라면 문법과 독해 신경 쓰셔야 되고요. 65점 목표시라면 문법, 독해, 청취 세 개 다 공부를 하시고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각각 문법, 독해, 청취. 자, 문법, 독해, 청취는 제가 순서를 약간 좀 바꿨죠. 원래 시험은 문법이 1교시고 청취가 2교시, 독해가 3교시지만 여러분들이 공부 순서를 정하실 때는 문법이 첫 번째, 독해가 두 번째, 그리고 마지막이 청취가 되어야 해요. 사실상 독해력이 없이는 청취가 절대로 점수가 늘지 않습니다. 점수가 올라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독해를 어느 정도 내가 원하는 점수를 만들어 둔 후에 그 뒤에 청취를 하셔야 해요. 65점 목표이신 분들은.
문법 같은 경우 첫 번째 스킬면은 사실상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기 힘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현강을 들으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인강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실제로 문법은 많은 분들이 인강으로 되게 단기간에 점수를 내고 계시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인강이나 현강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법 법칙 암기에 제가 이제 S라고 적어뒀는데 S는 여러분들 뭐 student라의 그거 줄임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하실 수 있는 부분 독학으로 충분히 가능하고요. 마지막 시간 단축, 이것도 독학이 가능합니다. practice라고 해서 제가 P라고 표시를 해두었는데요. 혼자서 문제를 푸시는 거예요. 근데 하지만 이건 무조건 항상 맨 마지막에 위에 있는 강의 듣고 공부했고 그리고 나서 내가 모든 문제들이 시간만 충분하면 다 맞는다 하는 상황이 되셨을 때 그때 이제 연습을 통해서 줄이실 수 있는 게 시간 단축입니다. 한 가지 사족을 더 붙이자면 문제를 많이 푼다라는 건 시간 단축 외에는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즉 문제를 많이 푼다고 해서 점수가 올라갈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나는 보통 양치기라고 많이 부르죠. 나는 이제 다 실력은 완성됐고 시간만 줄이면 돼 하시는 분들이 양치기를 하셔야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두 번째 독해 파트 보시면 이제 어휘 암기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구문 해석력. 자, 구문 해석력은 사실상 혼자 하시기 약간 힘듭니다. 뭐 제가 총평 영상이나 다른 영상들을 통해서도 혼자 독해력 올리는 방법들을 몇 번 언급은 했지만 이건 그래도 expert, 전문가, 그러니까 뭐 강의를 듣는, 현강을 듣고 계시다면 현강을 듣는 강사님께 요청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다른 주변에 영어를 잘하는 친구나 한테 부탁하면 좀 약간 민폐가 될 수 있겠죠. 나는 독해에 어떤 문제가 있고 또 어떤 부분을 공부해야 하고 또 그거를 공부하고 실력을 쌓기 위해서 어떻게 연습해야 할지는 사실상 강사님들이 개인적으로 1대1로 봐주셔야 하는 부분이거든요. 왜냐면 개개인별로 약한 독해 파트가 다 다르기 때문에 누구는 투부정사가 잘 안 될 거고 누구는 분사 구문 해석이 잘 안 되고 또 누구는 분사가 잘 안 되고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약간 전문가가 필요하다. 그리고 세 번째 문제풀이법 단골 오답 패턴 마찬가지로 인강이나 현강 둘 다 가능합니다. 굳이 현강이 아니어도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마지막 시간 단축 마찬가지로 연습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청취 부분 가장 많이들 힘들어 하실 텐데요. 청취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일단 내가 독해 점수를 어느 정도 완성해 두고 나서 공부에 들어가야 한다라는 거고요. 자, 독해 점수가 완성이 됐다라는 말은 어느 정도의 독해력, 즉 눈으로 읽었을 때 이 문장이 어떤 뜻인지 직독직해가 된다라는 상태고요. 당연히 눈으로 읽었을 때 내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라고 한다면 귀로 들었을 때 무슨 말인지 아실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해가 어느 정도 된 후 그 다음에 청취 공부에 들어가 주셔야 하고요. 그때에 어휘 암기 여러분들 해주셔야 합니다. 이때의 차이점은 이때 어휘는 발음까지 함께 외워주셔야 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청해력은 개개인별로 여러분들 이제 쉐도잉이라는 훈련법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쉐도잉이라는 훈련은 내가 녹음을 해서 그거를 스스로 들어봐도 약간 가능하긴 해요. 근데 이 사람의 문제점이 무엇이고 왜 청취력이 늘지 않는지 단번에 알 수 있는 사람은 역시나 그래도 전문가분들, 강사분이나 아니면 원어민이나 등등이 있을 거기 때문에 약간 외부 도움이 필요하다, 1대1 코칭이 필요하다라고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풀이 스킬은 여러분들 인강이나 현강, 요즘에는 청취도 인강으로 많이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어떤 목표 점수가 있다면 그 목표 점수에 해당하는 필요한 내가 공부해야 할 것들은 이런 것들이 있구나 라는 걸 한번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것들을 채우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인강을 선택해야 할지 아니면 현강을 선택해야 할지, 아무래도 1대1 코칭을 받으려면 현강으로 강사님께 요청하시는 게 더 좋겠죠. 아니면 독학으로 가능한지, 아니면 혹은 나는 이 부분은 개인 과외가 좀 필요하겠다라는 부분들 알고 좀 현명하게, 좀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목표 점수 외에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지 좀 직접적인 예시, 실제 학생분들이 저에게 상담해 주셨던 것들을 가지고 한번 해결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제가 되게 이 영상을 찍으려고 준비를 많이 하고 있다가 개인적인 이렇게 스케줄이 잘 안 맞고 막 카메라 고장나고 막 난리가 나서 지금 급하게 영상을 이제 찍어서 올리게 됐는데요. 그 외에 또 저에게 궁금하신 점들이나 아니면 요청사항 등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